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금문천부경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부경은 하늘의 리치를 알리는 예언서이다. 천부경은 잃어버린 본성을 찾아 신의 성품으로 신이 나빌되는 비법을 알려주는 비서이다. 천부경은 마고시대로부터 구전으로 전해지던 하늘의 비밀을 환국의 제일 대 안파견 환인천제께서 신지역덕에게 명을 내려 갑골문자로 되어 있는 금문천부경 팔십일 자로 정리를 한 것이 오늘날 전해지고 있는 것이다. 천부경은 부도지에 나오는 마고시대로부터 전해진 것인데, 마고의 진정한 뜻은 진정한 사랑으로 가득 찬 세계를 의미한다. 마고는 우리말로 진정한 사랑이라는 뜻이며 가장 큰 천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현상계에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마고로 돌아가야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그것을 부도지에서는 복본이라고 표현한다. 뿌리를 회복하라, 뿌리로 돌아가라, 바탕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현상에서부터 마고로 돌아가는 것을 복본이라고 한다. 이것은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인간의 본질로 설정되어 있다. 천부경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천일일, 지일이, 이일삼과 천이삼, 지이삼, 이일삼이 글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천지인의 이치를 알아야 천부경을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천부경을 주신 목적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다. 삼일 신고에는 재활 운보팽우 창창비천 현현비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눈에 보이는 파란 것이 하늘이 아니면 대기권 밖에서 보이는 검은 것은 하늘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은 보이는 것이 하늘이 아니라 했다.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하늘의 본성이라고 한다. 천일일은 본성을 뜻하고 지일이는 명이라 표현하고 이일삼을 정이라 한다. 천부경 위천은 우리 마음의 하늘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런 하늘을 본성이라 한다. 삼일 신고의 천운에는 하늘이 보이는 하늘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을 하늘이라고 하였다. 다시 말하면 본래의 마음이나 하나님의 마음을 신성 즉 신의 성품을 본성이라고 하였다. 마음 본성을 분석하여 쪼개면 삼극으로 나누어지는데 이를 성, 명이라 한다. 본성에는 선함과 악함이 없으며 명이라고 하는 수명에는 맑음과 흐림이 없으며 정, 귀하고 천함도 없는 상태로 존재할 뿐이다. 사람이 하늘에서 성, 명, 정의 천기를 받고 땅에서 심, 기, 신이라는 몸이 지기를 받아서 어머니의 태를 빌어 태어나고 감, 식, 촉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늘의 기운이라고 하는 성, 명, 정과 땅의 기운 심, 기, 신, 이렇게 세 가지가 합하여 태어나는 것인데 천부경에서는 이것을 천지인 대삼합의 작용으로 육신이 모태에서 생성되고 이, 목, 구, 비 라고 하는 눈, 코, 구, 입과 팔다리가 만들어지는 것을 육, 생, 칠, 팔, 구라고 하는 것이다. 사람으로 태어나면 감을 느끼고 식호흡을 하며, 사람으로 태어나면 감을 느끼고 식으로 호흡을 하며 촉을 몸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다. 성, 명, 정이라고 하는 마음의 작용과 균형을 이루고 기운으로 움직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몸이다. 천부경의 해석에 있어서 신지역덕의 친서라고 하는 갑골문자로 된 금문천부경과 고운 최치원이 옮겨 적은 현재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천부경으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하늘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일시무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셨는데, 그러면 환국의 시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금문천부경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고자 한다. 천부경의 첫 문장에 나오는 일, 시, 무, 시, 일, 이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의 생명체가 여자의 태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다. 하나의 생명체가 생성이 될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여자의 태에서 비로소 태어나는 것이다. 시라는 글자가 바로 하늘의 비밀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시라는 글자는 계집여자와 별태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글자이다. 이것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창조주의 섭리이다. 석삼극 분석을 하면 삼극으로 나누어지는데 음성자, 양성자, 중성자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는데, 하나의 생명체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우주의 양자와 난자와 정자의 결합이 있어야 한다. 무진본이란 생명의 근본은 더함이 없는 하늘에 있는 것이다. 천, 일, 일의 천자와 지, 이, 삼이 천자 그리고 마지막 중, 천, 지, 일의 천자가 모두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천자이다. 일적 십거 무괴화이다. 일적 십을 열 개가 아니고 는 쌓는다는 뜻도 있지만 둘을 포갠다는 의미도 있다. 포갠다, 합치다, 합궁으로 해석을 해야 맞다. 그리고 오를 다섯으로 해석을 하고 십을 열 개로 해석을 하면 하늘의 비밀을 깨달을 수 없게 된다. 다섯은 남자의 성기를 뜻하고 십은 여자의 성기를 뜻하는데 남자의 성기와 여자의 성기가 서로 합궁된 모양을 형상화한 글자이다. 그리고 거라는 글자인데 거자는 큰 것, 크다는 뜻도 있지만 갓난 아이가 크다, 자란다, 성장한다 라는 의미로 크다, 자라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한다. 괴 상자 괴가 아니라 괴 여자의 자 괴이다. 다시 말하면 일적 십거 무괴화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생명을 잉태시키는 방법으로 남자와 여자를 서로 합궁하는 순리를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다. 천부경에는 모두 세 개의 천자가 나오는데, 천일일이 천자는 하늘 천의 하나님을 의미하지만, 천이삼이 천자는 큰 대 위에 머리를 가지고 있는 천자이다. 천이삼인자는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를 의미한다. 그리고 또 하늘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글자가 삼이라는 글자이다. 천부경에 삼이라는 글자가 모두 일곱 개가 있는데, 유일하게 대삼합의 삼자는 다른 여섯 개의 글자와 다른 모양을 하고 있다. 일곱 개의 삼자 중에 여섯 개의 삼자는 셋을 뜻하는 삼자인데, 대, 삼, 합이 삼자는 숫자의 셋을 의미하는 삼자가 아니다. 대삼합의 삼자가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글자인데, 대삼, 흐를 이자 위에, 대, 삼, 합이 삼자는 하늘과 땅의 침대에 나란히 누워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 글자이다. 다시 말하면 하늘에 상징하는 아버지와 땅을 상징하는 어머니가 침대 위에 나란히 누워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 글자이다. 합이라는 글자는 지붕 아래에 사람이 엎드려 있고 입구에 구자가 사람을 떠받들고 있다. 그 아래에 있는 글자는 입구자가 아니라 한글 자음의 비읍자인데, 비읍자의 어원은 보다, 보아, 보지, 보자기, 바치다, 받다, 벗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부인이 지아비를 밑에서 떠받치고 있는 형상이다. 하늘의 상징인 남편을 땅을 상징하는 아내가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아버지와 어머니가 천, 지, 인이 대, 삼, 합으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하늘의 원리를 설명하는 글자가 바로 대, 삼, 합이라는 삼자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은 대, 삼, 합, 육, 생, 칠, 팔, 구의 칠자는 일곱을 뜻하는 칠자이지만, 천부경을 알고 있는 많은 사람이 환, 오, 칠, 일, 묘, 연이라고 알고 있는데, 숫자 일곱을 의미하는 환오칠일묘연이 아니라 환, 오, 십, 일, 묘, 연이라고 알아야 한다. 금문천부경의 원본을 보면 육, 생, 칠, 팔, 구의 칠자는 일곱을 의미하는 칠자이지만 환, 오, 칠, 일, 묘, 연이라고 하는 칠자는 칠자가 아니라 남녀가 합궁을 하는 십이라는 하늘의 비밀을 알아야 한다. 신라시대의 고운 최치원이 금문 천부경을 오늘날 사용하는 한자로 옮겨 적으면서 십자를 칠자로 써놓은 것이 오늘날 전해지고 있지만 칠자가 아니라 십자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 환, 오, 십, 일, 묘, 연의 오자는 남자의 성기를 뜻하고 십자는 여자의 성기를 의미하는 것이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자연스럽게 몸이 합체가 되는 십의 원리로 생명을 잉태하는 것이 하나님의 묘한 섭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천부경의 대 삼, 합의 삼자와 환, 오, 십, 일, 묘, 연의 글자에 숨겨져 있는 하늘의 비밀이다. 남자의 성기를 뜻하는 오와 여성의 성기, 구멍이 합체가 된 것을 형상화한 글자가 십이다. 남자의 성기와 여자의 성기가 하나로 연결되어 고리가 되어야 생명이 탄생된다는 자연의 이치를 설명하는 것이다. 참고로 여자의 성기를 십이라고 하는 한글의 어원은 씨를 받기 전에는 보지라고 하지만 생명의 씨를 받는 성인이 되면 씨를 받는 입이라는 뜻으로 씨, 입, 즉 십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남자는 입이 하나지만 여자는 입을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천부경을 하는 자들이 꼭 알아야 한다. 세종어제훈민정음에도 보면 십을 십이라 해석한 근거이다. 월인천강지곡에서도 십을 십이라고 해석을 했으며 동국정운에도 보면 십을 십이라 해석을 하여 토를 달아놓았다. 넷째 본, 본, 심이 본 자 중에서 첫 번째 본자와 두 번째 본자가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다. 첫 번째 본자는 아버지를 뜻하는 본자이며 두 번째 본자는 어머니를 의미하는 본자이다. 즉 두 번째 본자는 나의 근본인 어머니를 뜻하는 것이다. 다섯째 갑골 문자의 본, 본, 심이 심자는 마음 심자가 아니라 자궁에 정자가 안착한 모양을 한 상형 문자이다. 다시 말하면 나의 근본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합궁이라는 의미의 고리로 연결되어 생명을 잉태하였다는 하늘의 근본 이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천부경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천부경의 띄어쓰기와 띄어읽기를 잘 못하여 운삼사, 성환오칠묘연, 만악말래, 용변부동본, 본신본태, 양악명이라 읽고 있다. 운삼사성, 환오십일묘연, 만악말래, 용변부동, 본본심, 본태양, 악명인, 중천지일, 일종무종일이라고 띄어쓰기와 띄어읽기를 해야 한다. 본본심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뜻하는데 천부경을 하는 자들이 하늘의 이치를 모르고 부모님을 한 집안에 모시지 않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강제로 이혼시키는 천륜을 어기는 하늘의 큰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여섯째 본, 태, 양의 본자는 본, 본, 심이 본자와 다른 본자인데 본, 태, 양의 본자는 어머니 자궁에 잉태되어 있다가 열 달 후에 태어나 떨어져 나오는 모양을 형상화한 본자이다. 일곱째 갑골문자의 본, 태, 양의 양자는 오늘날 사용하는 한자의 양자와 다른 모양의 양자인데 어머니 자구에서 태어난 아기 모양의 양자이다. 여덟째, 앙자인데 우러러볼 앙자가 아니다. 앙명인의 앙의 글자를 보면 어린 아이의 앞에 있는 부모님을 공경하며 공손히 합장하고 인사하는 모양의 글자이다. 오늘날 사용하는 앙자를 파자풀이하면 사람인 변의 앙자를 합쳐서 우러러볼 앙자가 된 것이다. 그러나 시중에 떠도는 모든 천부경의 앙자는 우러러볼 앙자가 아니라 오를 앙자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우러러보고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어머니의 머리 꼭대기로 기어오르는 불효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당당하게 내 앞에 서 있는 사람인 부모님을 우러러볼 앙자이다. 그러므로 부부가 결혼하여 낳은 아들과 딸은 자신의 아들, 딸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단지 부부가 낳은 아들, 딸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관리자라는 것을 꼭 명심해야 한다. 아홉째 중, 천, 지, 일의 천자는 천, 일, 일의 천자나 천, 이, 삼이 천자가 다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천, 일, 일의 천자는 하나님을 뜻하고, 천, 이, 삼이 천, 자는 큰 대자 위에 머리 모양을 하고 있는 천자로서 아버지를 뜻하고, 중, 천, 지, 일의 천자는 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 가장으로서 아버지를 뜻하는 천자이다. 천부경의 천자가 세 개가 있는데 모두 다른 이유는 하나님과 아버지, 그리고 지아비를 의미하는 것이며 특별히 구분을 하기 위해서이다. 열 번째 마지막 구절의 일, 종, 무, 종, 일의 종자가 첫 번째 종자와 두 번째 종자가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일, 종, 무, 종, 일의 첫 번째 종자는 자식들이 일, 종, 무, 종, 일의 첫 번째 종자는 자식들이 한 부모 슬하에서 함께 연결되어 살아가는 모양의 종자로 서로 연결되어 있지만, 두 번째 종자는 자식들이 성장하여 부모의 품을 떠나 서로 분가를 하는 모양을 본뜬 상형 문자이므로 연결되었던 끈이 끊어져 있다. 부모님의 슬하를 떠나 하늘에서 정해준 천생연분의 짝을 만나 새로운 한 가정을 이루고 가정 안에서 하늘에서 주시는 기쁨을 누려야 그대로 천국으로 여행을 하여 천국 생활로 이어지는 것이다. 가정생활이 지옥이면 절대로 천국에는 가지 못하는 것이다. 고운 최치원이 고대의 갑골문자 천부경을 현대의 한문으로 해석을 하면서 하늘의 비밀을 감추어 놓았기 때문에 후대에 많은 혼란을 초래하게 되었으며 창조주께서 원하시는 정신세계와 영적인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제는 때가 되었으므로 하늘에서 그 비밀의 열쇠를 열어주셨으므로 갑골 문자로 되어 있는 금문 천부경의 비밀이 완전히 풀어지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 땅에 태어나서 생과 사를 일만 번을 만왕말래 다시 태어나도 본성을 변하지 않는 것이되, 천부경과 함께 주신 천부인으로 우리를 악한 성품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인을 치는 것이다.
그러므로 본래의 성품 즉 하나님의 성품 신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것이 새 태어난 이유이다. 본래의 마음은 태양처럼 밝은 양심이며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사람의 몸에 항상 성, 명, 정이 함께 있으니 이것을 본성이라 하는 것이다. 하늘이 보이는 하늘과 보이지 않는 하늘이 있듯이 하나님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보이는 하나님이 있으며 땅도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는 땅이 있으며 볼 수도 있고 만질 수 있는 땅이 있다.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는 분이며 빛으로 존재하시는 분이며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분이지만 볼 수도 있고 만질 수 있는 분이 자신을 낳아주신 육신의 아버지이다. 아버지로부터 뼈와 골수를 받았으며 어머니로부터 피와 살을 받아 사람으로 태어났으므로 진정한 의미에서 어떻게 생각하면 아버지 하나님과 어머지 성령가 본인을 만드신 분들이다. 뼈와 골수에 피와 살이 만들어진 몸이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서 얼과 정신을 넣어 진정한 완전체의 몸으로 태어나는 것이다. 갑골 문자로 된 천부경의 천, 일, 일의 천자와 천, 이, 삼의 천자, 그리고 중, 천, 지, 일의 천자가 다르게 씌어진 의미를 제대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천부경을 주셨으며 하늘에서 천부경을 주신 목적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과 아버지 어머니의 천지인대 삼. 합으로 본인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이 하늘의 이치이며 하늘의 섭리이므로 아버지를 하나님처럼 어머니를 성령처럼 받들어 모시고 공경하는 것이 천부경을 통해서 깨달으라고 주시는 것이다. 보지 못하고 만질 수도 없는 허상의 하나님을 섬길 것이 아니라 보고 만질 수 있으며 피와 살과 골수를 주시고 디엔에이와 염색 주신 아버지와 어머니를 잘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닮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라. 실상을 무시하고 허상을 쫓아가는 신앙을 맹신하다가 정신이상 자가 되고 인간의 품 완전히 악귀로 변신하게 되는 것이다. 갑골 문자로 된 금문천부경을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다. 본, 본, 심, 본, 태, 양, 앙, 명, 인이 바로 그런 의미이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 찾아서 살아가는 자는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기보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본인의 씨알 본성을 알아차려서 우리의 몸이 창조주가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다. 하늘 아버지의 기운을 받고 태어나 땅 어머니의 자양분 젖을 먹고 살아가다가 본래의 성품으로 회복되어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는 것을 마고성의 복본이라 하고 만가지 업을 베풀어 널리 사람에게 이롭게 하는 것을 재세이와 홍익인간이라 하는 것이다.
이러한 하늘의 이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목적이 천부경이다. 이런 이치를 깨닫도록 하기 위하여 천 주신 목적이다. 지금까지 금문천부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께서는 모두 신인합일하시고 성통완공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해인지국에서 도부선인이 말씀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